안녕하세요. 어제는 며칠 동안 이가 아파서 잠을 못 자서 집에서 뒹굴뒹굴 쉬었습니다. 지금 턱이 굉장히 많이 부었죠. 뭐 정상이겠죠. 원래 다 이 정도 붓는 게 맞는 거겠죠. 그리고 마취가 풀렸는데 생각보다 아프지가 않아서 <laughs> 아프지 않으면 좋은 건데 또 너무 안 아프니까 괜찮은 건가 또 걱정도 되고요. 어제 진료를 받으러 병원에 갔었어요. 보더니 회복력과 면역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가장 힘든 거는 주사 맞는 게 제일 힘들어요. 아프지는 않은데 바늘이 살을 뚫고 들어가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요. 고기 덩어리가 된 느낌이랄까? 간호사분들, 의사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요 며칠 새에 갑자기 막 구독자 수도 늘고 조회수도 늘었어요. 특히 몽골에서 보는 view 수가 많이 늘었고, 페이스북 통해서 들어오는, 제가 추측하기로는 몽골 분 누군가가 페이스북에 제 영상을 공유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악플이 많지 않아요. 오히려 뭐 잘 보고 있다, 고맙다, 뭐 이런 분들, 뭐 악플이야 뭐 꼭 달리죠. 근데 이게 공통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다 아는 것처럼 말하고 있네. 두 번째로는 함부로 말하지 마라. 세 번째로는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 예요. 이게 다 똑같아요. 뭐 무슨 매뉴얼이 있나요? 함부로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일일이 다 설명하고 해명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 다 아는 것처럼 말한다. 당연히 다 알지 못해요. 제가 아는 것만 말씀드리는 거고, 오래 살았다고 해서 저보다 더 많이 안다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한 가지 사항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왜 그럴까를 분석을 하고 이런 과정을 겪는 사람이 더 많이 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모든 문제에 공통된 기반에 깔린 원인이 있는데 그거를 아마 저처럼 깊이 생각해 보신 분은 없을 거예요. 저는 계속 아 도대체 몽골 사람들 왜 그러지? 몽골 사람들 왜 그러지? 너도 나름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고 나름대로의 결론을 갖고 있습니다. 뭐 그게 틀리던 맞던 간에 세상에 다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함부로 얘기한다고 얘기하는데, 아니 그 예로 든 게 몽골 콜라 맛없다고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 한국으로 가세요요. 아니 제가 그냥 <laughs> 몽골 게 무작정 싫어서 몽골 콜라가 맛없다고 했습니까? 그리고 몽골 콜라가 그게 몽골에서 만든 콜라긴 맞지만 몽골 브랜드도 아니고 그냥 코카콜라예요. 로컬 지역마다 다 맛도 다르고. 제가 또 이제 하나에다가 몽골이 부자 나라 100위, 가난한 나라 91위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가난한 나라라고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뽑은 순위가 아니에요. 수치로 나와 있는 거고, 아니 가난한 나라를 가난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함부로 얘기한다는 건 저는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어요. 물론 뉘앙스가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어떤 몽골분이 정중하게 가난한 나라라는 말에 그렇게 듣기 좋지 않으니 개발도상국이라는 표현은 어떨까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공감을 해요. 항상 가난하다 못 산다라는 게 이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니까. 그래서 필요하면 저개발 국가라고 표현하기로, 어쨌든 그 부분은 저도 최대한 조심을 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고 하는데, 한국에 몽골 사람이 얼마나 많고 다 불법 체류로 뭐 일을 해서 뭐 뭐 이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아요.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 좀 몽골 얘기를 하는데 한국 얘기 끌어들이고 싶지도 않고, 물론 저도 제 개인적인 목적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몽골에 들어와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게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나 봐요. 제가 나중에 한번 칭기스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몽골 사람들이 그토록 존경하고 숭배하는 칭기스칸의 정신을 하나도 이어받지 못해요. 왜 칭기스칸이 위대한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고민이 전혀 없어요. 제가 이제 몽골 사람들이랑 역사에 대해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저보다 몰라요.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들한테는 어떤 논리적인 말로 뭔가 설명이 안 돼요. 논리적인 사고가 그냥 불가능한 거예요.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 몽골 분들이 있어서, 그리고 몽골 조회수에 비해 생각보다 악플이 많지 않아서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구나라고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몽골 친구도 한국 남자랑 몽골에서 만나서 결혼해서 결국 한국으로 같이 갔어요. 근데 거기서 유튜브를 하고 블로그도 하고 여러 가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런 댓글도 달린대요. 너 왜 외국 남자랑 결혼해서 이 나쁜 나 뭐 이런 댓글이 달린다고 해요. 굉장히 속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한국도 옛날에 그랬죠 뭐. 잘 살지 못했던 때. 이제 그런 거는 경제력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수준이 올라가면은 뭐 없어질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몽골은 모르겠어요. <laughs> 워낙 민족주의나 이런 순혈주의가 워낙 강해서 뭐 괜찮아지겠죠? 예, 제가 나담 축제 일정 말씀드리면서 서울거리에서 서울 울란바토르 나담이 열린다고 해서 지금 서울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서커스 쪽에 무대를 세워놓고 행사를 하는데 국악 소리가 들리죠? 이거 저기에네요. BTS 아이돌 국악 버전인데 제가 봤을 때 뭐 K-pop 댄스 페스티벌 뭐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었지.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디냐고 여쭤보면 항상 양화대교. 아침이면 머리맡에 놓인 별사탕에 라면 땅에 새벽마다.
The city you and I want to feel.
제기차기를 하면 준다고 해서 저도 제기를 몇 개 차고서 받았습니다. 뭐 저도 서울 사람이니까.
Тайзан дээр гараад одоо санаа зоволтгүйгээр, сандралгүйгээр сайхан үзүүлээрэй гэдээ үлдсэн багууддаа бас.
내 인생은 한 줄기 빛 되어 더 이상 아프지 않아.
팀 코리아 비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Монголчуудынхаа төлөө Солонгосоос ирлээ, та бүхэндээ уулзсан баяртай байна гэж баярлалаа. 혹시 몽골에 처음 오셔서 이전에 오셔본 적 있으세요?
아, 처음입니다.
아, Монгол улсад анх удаа ирсэн гэнэ. 날씨 어때요?
날씨 너무 좋아요. I love 몽골. I love 울란바토르.
1. Вау. Манайхан гоё шүү.
원래 여기 서울거리에서 한 2, 3년 전부터 그 게를링 고듬츠라고 빛의 거리라고 했어요. 주말에 길을 통제하고 푸드트럭이 들어오고 뭐 버스킹도 하고 춤도 추고 이랬었어요. 근데 올해부터 금지했어요. 뭐 이 술 마시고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니까. 아까 방탄소년단의 아이돌 추던 친구들도 작년엔가 한번 봤던 친구들이에요, 거기서. 근데 많이 늘었네요, 작년보다. 푸드트럭이나 뭐 이런 거 배가 고파서 저녁을 좀 해결하러 왔더니 생각보다 음식을 많이 팔질 않아서 저녁을 어떡할까 <laughs> 고민 중입니다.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야야 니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니 누나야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댄스팀 12팀이 나와서 대회를 했어요. 쭉 봤는데 3, 4년 전에도 저런 댄스팀들이 많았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실력이. 그 3, 4년 전만 해도 손발도 안 맞고 막 엉망이었는데 되게 열심히 연습한 것 같아요, 어린 친구들이. 보기 좋네요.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11시 뭘 먹죠? 네, 지금 11시가 다 됐는데요. 지금 집에 들어왔습니다. 좀 생각보다 늦었는데 아까 행사장에서 저를 알아보시는 한국 여행객분들을 만나서 같이 저녁을 먹고 시내 구경을 좀 <laughs> 시켜드리려고 드라이브를 나섰는데 생각보다 보여줄 데가 없어서 조금 민망하긴 했네요. 숙소까지 모셔다 드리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약도 먹고 좀 하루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